카밀라는 무려 다이아몬드 사백팔십팔 개가 박힌 왕관을 썼지만 케이트 미들턴은 단 이십오 달러짜리 머리핀 하나로 그녀의 존재감을 가뿐히 눌러버렸습니다. 왕실 크리스마스 만찬에서 카밀라는 삼만 파운드짜리 맞춤 드레스를 선택했을 뿐만 아니라 엘리자베스 여왕의 대물림 왕관까지 착용했죠. 이 왕관에는 다이아몬드가 사백팔십팔 개나 박혀있어 그야말로 화려함의 극치였지만 이런 사치스러운 것들이 카밀라에게는 오히려 투박하고 오만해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반면 케이트의 의상은 매우 심플했지만 그녀는 리본 모양의 머리핀을 가슴에 장식으로 달아 색다른 포인트를 줬습니다. 이 머리핀은 그녀에게 아름다움을 더해줬을 뿐만 아니라 축제 분위기와도 완벽하게 어울렸고 그녀 특유의 친근한 스타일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현장 스태프에 따르면 케이트는 행사 내내 시종일관 수행원들과 친근하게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케이트에게는 이런 모습이 늘 흔한 일이죠. 반면 카밀라는 오만한 태도를 자주 드러내며 일반 사람들을 무시하는 듯한 거리를 유지한다고 합니다.